안녕하세요. 세금 컨설턴트 김민주 세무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업 관련 비용 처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회사에 필요한 매입 외에 부가세 공제도 가능하면서 비용 처리도 가능한 항목에는 어떤 항목들이 있을까요? 네, 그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대표적으로는 전화료나 전기료, 그리고 인터넷 사용료, 이런 것들 사무실에 다 필요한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부가세 공제도 가능하시면서 비용 처리도 가능한 항목들이고요. 그 외에는 뭐 대표적으로 사무실 임차료를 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직원들에 대한 복리후생비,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부가세 공제도 가능하시면서 비용 처리도 가능하신 일석이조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대표적인 항목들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복리후생비 같은 경우는 음, 회사의 직원들을 위해서 지출되는 비용을 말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직원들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점심식대라든지 직원의 야유회 비용 같은 것도 부가세 공제도 가능하시니까요. 어, 증빙을 잘 챙겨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증빙을 챙겨 놓으시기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카드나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카드, 뭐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법인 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 같은 어, 지출 증빙용으로 해서 이런 증빙을, 정규 증빙을 잘 챙기셔서 어, 부가세 공제나 비용 처리에 대한 근거를 만들어 놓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용 차량에 대해서는 구입대금이나 유류대, 수리비 이런 뭐 구입대금이나 구입대금이나 유지비용들 어, 이런 것들이 다 사업용 차량에 대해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신데요. 어, 부가세 공제 같은 경우에는 음, 일정 부분 차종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종을 한번 보면 어, 천 씨씨 이하 경차, 뭐 마티즈 뭐 이런 거죠. 스파크 이런 거. 그래서 경차나 화물차나 그리고 구인승 이상 승합차 이런 경우에는 어, 구입대금이나 유지비에, 유지비에 대한 부가세 공제도 가능하시니까요. 그래서 구입하실 때 차종에 대한 선택 그런 것도 한번 어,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사업용 어, 비용 처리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